제구십이류 악기와 그 부분품과 부속품. 구이공일 피아노, 자동 피아노를 포함한다. 하프시코드와 그 밖에 건반이 있는 현악기. 구이공이 그 밖의 현악기. 예, 기타, 바이올린, 하프. 구이공삼, 구이공사, 삭제. 구이공오 관악기. 예, 키보드, 파이프 오르간, 아코디언, 클라리넷, 트럼펫, 백파이프, fairground 오르간과 mechanical street 오르간은 제외한다. 구이공육 타악기. 예, 북, 목금, 심벌, 캐스터네츠, 마라카스. 구이공칠 정기적으로 음이 발생하거나 증폭되는 악기. 예, 오르간, 기타, 아코디언. 구이공팔 뮤지컬 박스, fairground 오르간, mechanical street 오르간, 기계식 자명조, musical saw와 그 밖의 악기로서 이 류의 다른 호에 해당하지 않는 것. 각종 decoy call, 휘슬, 호각과 그 밖에 입으로 불어서 나는 소리로 신호하는 기구. 구이공구 악기의 부분품. 예, 뮤지컬 박스용 메커니즘과 부속품. 예, 기계식 악기용 카드, 디스크, 롤, 박절기, 소리굽쇠, 각종 조율관. 주 일. 이 류에서 다음 각 목의 것은 제외한다. 가. 제십오 부의 주 제이 호의 범용성 부분품으로서 비금속으로 만든 물품, 제십오 부 나. 이와 유사한 플라스틱으로 만든 물품, 제삼십구 류. 나. 제팔십오 류나 제구십 류의 마이크로폰, 증폭기, 확성기, 헤드폰, 개폐기, 스트로보스코프나 그 밖의 부속기기로서 이 류의 기기와 함께 사용하는 물품. 다만 동일 캐비닛 속에 결합되거나 내장된 것은 제외한다. 다. 완구용품, 제구오공삼 호. 라. 악기 소재용 브러쉬, 제구육공삼 호. 일각대, 양각대, 삼각대와 이와 유사한 물품 제구육이공오. 마. 수집품이나 골동품, 제구칠공오 호, 제구칠공육 호. 주 이. 제구이공이 호, 제구이공육 호의 악기의 연주에 사용되는 활, 채와 이와 유사한 물품으로서 적정한 수량의 범위 안에서 악기와 함께 제시되며 명백히 악기와 함께 사용되는 것은 해당 악기와 같은 호로 분류한다. 다만 악기와 함께 제시되는 제구이공구 호의 카드, 디스크, 롤은 해당 악기와는 별개의 물품으로 보며 그 악기의 일부를 구성하는 것으로 보지 않는다.